엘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 6R이랑 닌자 650을 각각 시승 리뷰를 찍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각각의 차량들을 비교하는 영상으로 찍게 됐습니다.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CC는 왜 비슷한데 왜 성향이 다를까, 뭐가 어떤 부분이 다를까 많이 궁금해들 하세요. 근데 일단은 먼저 앞쪽에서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전체적인 디자인이 비슷해 보이면서 조금 달라요. 6R은 약간 슈퍼스포츠 외형이기 때문에 정말 모든 것들이 과학적인 디자인으로 빠져있고, 어퍼 카울과 이 스크린 자체가 굉장히 날렵하게 돼 있는 반면에 닌자 650은 조금 날렵하긴 하지만 어퍼 카울이 조금 크고 스크린 자체가 좀 위로 올라와 있는 그런 형태예요. 공기 역학적인 부분보다는 주행풍을 좀 막아주는 그런 용도로 보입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봤을 때도 헤드라이트 부분에서의 그 빠지는 그 마감 처리 부분이 다르기도 하고, 근데 이 부분은 조금 많이 차이는 안 나기 때문에 비슷한 느낌을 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에어 덕트 부분도 6R은 앞부분이 뚫려 있는 반면 650 같은 경우에는 측면 이쪽에 뚫려 있기도 하고, 그리고 비상 깜빡이는 다 비슷한 부분에 달려 있고, 중요한 건 6R은 4기통이라는 거, 닌자 650은 전형적인 2기통이에요. 그래서 나가는 그런 느낌이나 모든 것들이 좀 달라요. 그리고 전체적인 그 top speed를 요구하는 것도 다르기 때문에 6R 같은 경우는 거의 280, 90 정도 나가고 650 같은 경우 210 정도밖에 안 나가요. 그래서 이거는 달리면서 그런 스로틀 감이나 그런 빠따감을 느끼는 그런 재미를 더 추구했고, 그리고 6R 같은 경우는 진짜 트랙용으로 나오는 그런 서킷용 바이크로 봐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탱크 같은 부분도 6R은 17리터, 그리고 닌자 650은 15리터 해서 얘가 더 작아요. 탱크 딱 봐도 탱크가 사이즈가 굉장히 6R은 크게 느껴지고 650은 조금 작게 느껴져요. 그래서 조금 얄쌍한 느낌이 들고, 탱크 앞부분에 있는 카울 부분이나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도 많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많이 달라 보여요. 이거는 여기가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핸들 높이가 굉장히 달라요. 6R은 조금 낮은 반면에 650은 굉장히 높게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핸들링도 굉장히 다르고 느낌도 다르고 포지션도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시트고 자체도 닌자 6R은 830이고 650은 790으로 더 낮아요. 한참 낮기도 하고, 서스도 굉장히 650은 소프트하고 6R은 굉장히 하드한 경향이 있어서 시트 자체의 포지션과 느낌이 굉장히 다를 수도 있어요. 굉장히 높게 느껴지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머플러도 6R은 이렇게 4기통으로 옆에 측면으로 나와 있고, 650 같은 경우에는 2기통인데 여기 밑에 이렇게 짧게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조금 다른 형상을 띠고 있어서 많이 외형적으로도 굉장히 다 달라요. 그리고 650 같은 경우 이거는 지금 FRP를 껴가지고 이런 모양을 하고 있지만 조금 뭉툭한 부분이 있어요. 6R 같은 경우는 정말 하늘로 찔러 올리듯이 높기 때문에 한눈에 봐도 아, 이건 슈퍼스포츠다, 정말 달리기 위해서 나온 차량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laughs> 그리고 swing arm도 굉장히 리터급이기 때문에 겁나게 겁나게 튼튼해 불어잉 <laughs> 조금 튼튼해 보이기도 하고, 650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단조로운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이 미들급과 그 미들급 이하의 바이크를 구분짓기 위해서는 뒷바퀴를 보시면 알아요. 이게 정말 스포츠 성능을 띠는 진짜 극강의 그런 바이크냐, 그런 것들을 보면은 지금 사이즈가 650이 좀 작아요. 폭이 정말 작고, 미들급 같은 경우에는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근데 이게 좀 뭐 진짜 막 뭐냐 할리 같은 그 차 초퍼 같은 그런 차량들은 너무 넓어서 그런 것들은 스포츠라고 할 수 없고, 슈퍼스포츠급들의 바이크를 보면은 전반적으로 바퀴가 굉장히 굵직하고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딱 봐도 아, 저 진짜 리터급이다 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닌자 650의 탱크 카울이 이렇게 앞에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키를 꼽는 이 부분이 top bridge에 없고 탱크 앞부분에 있고, 6R 같은 경우는 top bridge에 키를 꼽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탱크도 좀 모양이 다르기도 하고 여기에 이제 탱크 카울이 들어가 있지도 않고, 6R의 계기판을 보면은 닌자 400이랑 거의 비슷한 형상을 띠고 있어요. 모양도 굉장히 비슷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닌자 650의 계기판은 조금 달라서 한눈에 봐도 두 개가 어떤 종류인지 구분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냥 이거 여기 안쪽을 덮고 있는 카울 부분 같은 것들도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디테일적으로 들어가면은 정말 완벽하게 다른 차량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정말 리터급 같은 그런 모양을 하고 있네요. 닌자 650은 진짜 이 차대를 보면은 진짜 650보다는 6R이 굉장히 튼튼해 보이는 걸 볼 수 있어요. 진짜 튼튼해 보여. 그리고 간단하게 두 차량의 주행 스타일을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은, 닌자 650 같은 경우에는 빠따감을 위주로 그런 재미있는 tourer 같은 느낌이고, 약간 정말 전형적인 스포츠, 완전 슈퍼 스포츠보다는 스포츠 성능을 띈 tourer 느낌이 더 강했습니다. 그리고 6R은 진짜 정말 스포츠적인 그런 슈퍼 스포츠 차량이기 때문에 tourer보다는 약간 트랙에서 타기 적합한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좀 공격적으로 타고 싶고, 그리고 4기통의 그런 소리가 매력이 있다, 그리고 조금 빠당빠당한 그런 빠따감보다는 좀 부드럽고 묵직하게 빠르게 달리고 싶다 그러시면은 6R이 조금 더 낫고, 좀 나는 툭툭 튀어나가는 2기통의 매력으로 좀 경쾌한 라이딩 스타일을, 편하고 재미있는 그런 라이딩 스타일을 원한다, 추구한다 하시면은 650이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닌자 650과 닌자 6R 두 개를 비교하는 영상을 찍었는데요. 지금 가와사키 차량을 굉장히 많이 타고 있기 때문에 가와사키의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약간의 그 닌자 400을 타면서 이 슈퍼스포츠 바이크도 굉장히 궁금했는데, 그 궁금했던 찰나에 6R을 타게 돼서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차량을 정말 비교해서 촬영을 해봤는데 제가 봤을 때도 진짜 극명하게 갈리기 때문에 각각의 재밌는 라이프 스타일을 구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닌자 650과 6R을 고민을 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다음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